골방기도라는 제목으로 수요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우리 신약 목사님 이 자리에 오셔서 주기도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개론적인 설명을 이제 좀 길지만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제 앞으로 두 달여 기간 이제 수요 예배를 통해서 주기도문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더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의 자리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주보에 광고한 대로 그 한병수 목사님이 쓰신 새롭게 읽는 주기도문이라는 책을 참고해서 우리가 주기도문 해설 설교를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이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나나 우리 자신에 대해서 내가 종교인이다라고 생각하시나요? 내가 종교인이다 이런 말을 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일종의 종교생활이다 이렇게 쉽게 납득이 되시는지 아니면 약간의 불편함이 있으신지요? 그러니까 영적 갈급함이나 어떤 종교적 필요성 때문에 불교든 천주교든 이슬람이든 때로는 힌두교든 이런 종교들을 찾아갈 수 있는데 그 중에 접근하기 편한 게 기독교 교회구나. 그래서 여기 와서 종교생활 하니까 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좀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객관적 시각에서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과 마찬가지로 종교의 하나다라고 분류되고 있어요. 그래서 종교적 필요성, 영적 갈급함으로 교회를 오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독교가 다른 종교들과 같은 비슷한 여러 선택지 중 하나로 취급받는 것에 대해서는 왠지 마음에 불편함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가 인터넷 사이트를 가입하는데 이제 개인 기록들을 이제 정보를 적는 중에 직업 분류하는 항목에 체크해야 했습니다. 직업 분류상 종교인에다가 체크를 했어요. 근데 굉장히 기분이 이상하고 야릇했습니다. 내가 목사이고 목회자로 부르심 받아서 이 목회 일 가운데 있는데 세상에서는 나를 종교인으로 분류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종교업에 종사하려고 신학 공부하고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전한 일들을 훈련하고 이렇게 그동안 해왔던 건가? 종교업을 하려고 이 자리에 선 것이 맞나? 아닌데라는 강한 의구심이 자꾸 이제 마음속에 있는 거죠. 군대에서도 많이 그렇죠. 사단 훈련소 갔을 때 교회 갈 사람 하지 않고 종교 활동, 종교 행사 갈 사람 나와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종교 행사란 말이 세상에서 볼 때는 객관적인 말입니다. 문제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가는 일을 종교 행사다, 계속 종교 행사 하러 간다라고 할 때 마음이 불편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독교는 다른 종교들과 분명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기독교를 여러 종교 중 하나다라고 생각하지 않죠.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선택지 중 기독교 했어, 선택했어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이 성경, 하나님 말씀이 가르치는 게 리얼리티다, 실제다, 진실이다, 이것이 진리다라고 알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타 종교와 경쟁해서 기독교만 최고고 다른 종교는 수준 이하다, 깎아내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의도대로 한다면은 영적으로 깨어나서 생명을 얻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으로 성도로 부름받았습니다. 예배자로, 기도자로 세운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타 종교를 믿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종교 행위만을 하고 있는 종교인들이 많다는 게 이 교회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배와 찬송, 기도, 헌금, 구역 모임, 기도 모임, 봉사, 친교 이런 어떤 일들을 하면서 이게 다른 종교 생활하는 것과 똑같이 그냥 종교 생활하는 경우로 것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형식만 기독교 옷을 입었지 다른 종교 가서 알라신 부처님께 이렇게 똑같이 해도 어떤 공을 들여도 다르지 않은 그런 태도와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타종교와 기독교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 했을 때 그것은 나와 그분의 관계냐 나와 그것의 관계냐로 구분지을 수 있습니다. 나라는 자아가 중심이 되어서 신적 존재에게 내 소원을 성취하는 것, 무병장수하는 것, 일이 잘 풀리는 것, 그것이 목적이 되는 기도행위는 종교적 기원이자 그냥 다른 종교와 비슷한 종교 행위에 그친다고 할 수 있어요. 신을 움직이고 노골적으로 신을 도구로 만들어서 나의 목적을 성취하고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결국 내가 목적이 되는 그런 행위들, 아까 언급한 대로 그것은 종교 행위로 취급될 수 있어요. 교회에서 기도할 수 있지만 그렇다는 것입니다. 무당이나 주술사에 가서 소원 성취해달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인격적인 대화의 종교라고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교란 말을 쓰기 좀 싫은 것이죠. 하나님과 인격적 만남이 일어나는 곳이 예배이고 기도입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만나고 대화하는 것이 기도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가 일어나야 은혜와 진리를 향유한다, 진짜 신앙생활이다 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격적인 만남이 일어나려면 두 대상 다 인격적인 존재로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거룩한 영적 존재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자로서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거듭나서 영적 생명을 얻은 자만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류가 가능합니다. 제 딸 다윤이가 인형을 가지고 잘 놉니다. 인형하고 대화하죠. 안녕, 난 다윤이라고 하는데 넌 누구니? 그러면 이제 곰돌이 인형이 말하는데 자기가 말하는 거예요. 응, 난 곰돌이야. 이렇게 얘기해요. 곰돌아 반가워. 그럼 그래 나도 반가워. 이렇게 이제 대화 막 하고 노는 거 보는데, 인격적인 대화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기 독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투영해가지고 서로 대화하고 노는 것입니다. 진짜 인격적 만남이 일어나려면 성격이 있어야 됩니다. 생각과 감정을 지닌 독립된 인격자를 대할 때 진정한 대화와 교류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독백을 내가 정말 마음대로 던져서 내가 원하는 응답 받아내려는 것으로 하는 것, 이것은 기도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인격적 반응, 하나님이 원하신 뜻을 내가 들을 수 있을 때 그것이 대화와 기도가 됩니다. 쌍방 교류입니다. 만남이 있는 것, 그게 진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런 바른 기도를 먼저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잘못된 기도 두 가지를 먼저 제시하십니다. PPT 보시면 5절에 하지 말라, 7절에도 하지 말라 이렇게 하신 거 있죠. 하라는 명령이 아니라 말라는 부정의 명령으로 먼저 이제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 이유는 우리 인간에게 있는 죄의 문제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타락한 자들이고 거듭난 이후에도 죄와 싸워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두 주 전에 신년 저녁 기도의 주제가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라. 훈련받는 것을 이제 기쁨, 느림, 기도, 겸손을 연습하라는 제목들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경건과 기도를 훈련하는 것을 이제 운동하는 것에 이제 훈련받는 것에 비유했는데, 우리가 이제 뭐 피겨스케이트, 뭐 김연아 선수나 또 수영을 배울 때 이제 먼저 수영을 한 사람들은 잘못 배운 습관들을 교정해야 됩니다. 그게 해결이 안 되면은 제대로 배울 수가 없는 거예요. 지어낸 이야기일 수 있는데요. 모차르트에게 한 학생이 음악을 배우겠다고 찾아왔다고 합니다. 모차르트가 묻습니다. 학생은 음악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까? 네, 선생님 만나기 전에 10년 동안 음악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받고 있는 수업료의 2배를 내시면 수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안했어요. 그래서 대가에게 단기간에 음악 공부를 완성시켜 줄 거라는 기대감 가지고 2배의 수업료를 기꺼이 내고 이제 수업을 들었죠.
얼마 후에 다른 학생이 수업 받겠다고 찾아왔습니다. 모차르트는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학생은 음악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한 번도 음악 공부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자 모차르트는 웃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수업료의 반만 내면 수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기분 나빠요? 그 전에 두 배를 내고 들은 학생이 화를 내면서 왜 나는 음악 공부한 사람인데 두 배를 받았느냐 따지니까 모차르트가 대답합니다. 당신은 10년간 음악 공부를 했으나 음악의 나쁜 습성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나쁜 습성이 젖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고쳐가면서 음악 공부를 하려면 드려야 하므로 두 배의 수업료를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른 기도인 주기도문 바로 들어가지 않고 주님도 잘못된 기도가 무엇인지 먼저 깨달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율법도 613가지 조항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하라는 조항이 248개, 하지 말라 조항이 365개, 365. 매일마다 하지 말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들을 가지고 고민하라는 의미 같죠. 10계명도 1계명부터 보면은 하라가 아니라 말라로 시작합니다. 전체적으로 8개의 계명이 말라 계명이고 하라는 계명은 2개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죄로 인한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고 하라는 순종의 계명으로 말라의 순종에서 시작해서 하라의 순종까지 나아가는 단계가 주어지는 것이죠. 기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성, 어떤 그런 잘못된 습관으로 기도를 왜곡시키고 바른 기도를 하지 않고 어그러뜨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먼저 잘못된 내 기도 습관이 무엇인가 알고 버릴 수 있도록 주님이 말라 기도의 두 가지를 알려주시는데요. 프린트물도 있지만요. 첫째는 5절에 나온 대로 유대인의 잘못된 기도이고요. 둘째는 7절에 보이는 이방인의 잘못된 기도입니다. 첫째, 유대인의 잘못된 기도는 뭐냐? 외식하는 기도입니다. 외식이란 것은 겉으로 드러난 언행과 속으로 가지는 생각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외식한 자는 겉과 속이 다른 것이죠. 진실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외식한 사람은 기도를 해도 하나님을 향해서가 아니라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기도합니다. 기도한 태도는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과 겉이 안 맞습니다. 그 마음속에 뭐가 있습니까? 교만과 이기심, 잘난 차례는 불순한 동기가 가득한데 겉보기에는 깨끗한 척, 경건한 척, 거룩한 척하는 모습을 꾸미고 있어요.
이 연기 대상 받을 이 연기력으로 사람들이 속습니다. 정말로 대단하다 이렇게. 사람들의 눈과 귀에 달콤하고 유창한 기도를 잘 합니다. 그런데 특화된 사람들이죠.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씩 정한 시간에 기도했다고 합니다. 아침 9시, 낮 12시, 오후 3시 이제 그 기도 시간을 알리는 뿔나팔 소리가 이렇게 울려 퍼집니다. 뿌뿌 하면은 이제 하던 일을 멈추고 경건한 유대인들은 기도하기 시작하죠. 특히 이 중에 종교인으로 명성이 높았던 이 바리새인들, 이제 외식 기도의 맛에 좀 빠진 사람들이겠습니다. 이제 그런 사람들이 기도 시간에 맞추어서 성전이나 은밀한 곳에 가지 않고 어딜 가요? 아까 우리 이제 5절에 보신 대로 사람이 많은 회당이나 시장 사거리, 큰 거리 어귀를 찾아갑니다. 기도 시간에 맞춰서 일부러 거기를 지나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뿔나팔 소리 뿌 들릴 때, 아, 기도 시간이구나 하면서 즉각 멈추면서 그 자리에서 기도합니다. 사람들 많은 그 자리에 딱 멈춰서 그 한가운데서 바로 이제 기도하면 큰 몸짓으로 유창한 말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연히 그 자리에 있던 일반 사람들, 실상은 연출된 현장이지만 그 사람들은 대단히 영성이 높고 참 거룩하고 고명하신 분이다라고 다들 이제 칭송하는 말들을 듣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나 정말 대단하지. 오늘도 한 건 했다. 나의 명예와 나의 어떤 가치가 오늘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어. 기분 좋아. 이런 것이죠. 그 바리새인만 그럴까요? 저도 사실 그랬습니다. 제 고향교회 초등부 다닐 때 제가 좀 이제 뭐 좀 성실한 성격이잖아요. 고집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나 이런 데 땡땡이를 잘 못 치고 그냥 가란 대로 쭉 가요. 그냥 고집스럽게. 교회도 그렇게 모범생 스타일로 쭉 다녔어요. 가라가면 가야지 이러면서. 그게 성화된 성격으로 간 것이 아니라 그냥 저의 기질로 이제 한 것인데, 교회도 이제 빠지지 않고 집중적으로 갔습니다. 어느 날 진동김이 날리고 춥고 이런 날인데도 이제 교회 아침에 9시에 이제 예배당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떤 선생님 두 분이서 저를 두고 나누시던 말씀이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저 아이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교회 빠지지 않고 오는 애야, 대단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칭찬 비슷한 그 말을 나인데 들으라고 했습니다. 들렸어요. 아무튼 지금까지 제 기억에 남는 걸로 봐서는 기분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바리새인들이 와 했던 것처럼, 아, 이런 기분이구나. 종교적인 칭찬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좋은 평가 받는 게 참 사람의 욕망에 큰 만족을 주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그거를 기대하고 그 맛이 이제 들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걸 지적하시는 거죠. 자기 욕망을 채우려고, 자기 기분 좋고, 칭찬받으려고 한 사람들. 그래서 일부러 사람 많은 곳을 찾아서 그런 종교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주님은 이런 잘못된 외식하는 기도를 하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인격적 소통이 아니라 실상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속이는 기만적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게 선을 행하는 것처럼 보여주지만 실상은 그 사람은 뭐예요? 죄를 막 쌓고 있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있는 거죠. 우리도 교회에서 공적인 기도를 할 때, 또 사람들 앞에서 기도하게 될 때 그런 오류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을 더 의식하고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거기에만 이렇게 몰두하게 되면은 내 기도가 아닌 외식하는 기도로 굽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릴 적에 저도 그랬던 것이고 지금도 사실 목회자로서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또 남문교회 여러 직분을 맡으신 분들, 또 봉사하신 분들, 앞에 나서신 분들, 자신에게 나도 그런 연약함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참 살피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 나의 기도에도 그런 이중적이고 위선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더 의식하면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점들을 잘 살펴보시고 나의 기도에 잘못된 것들을 고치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주님이 가르쳐주시는 잘못된 기도의 사례는 뭐냐? 이방인의 중언부언하는 기도입니다. 중언부언, 말을 많이 하는 것, 했던 말 또 하고 무한히 반복하는 것을 가리키죠. 중언부언 기도란 것은 무의미한 비인격적 언어의 반복을 가리킵니다. 다다다다다, 영어로 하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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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방통행적으로만 내뱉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 소원하는 것들을 속이 후련할 때까지 그냥 쏟아냅니다. 이것은 뭐냐면 인격적인 반응을 하지 않는 거예요. 나만 던지는 거예요. 그것입니다. 하나님 아니라 그것. 일방적인 전달로 기도의 완성이 되는 거예요. 다 하고 나면 이제 될 것 같아, 뭔가 이루어질 것 같아 라고 자기 암시를 하게 되죠. 다다익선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런 정신으로 그냥 동일한 소원과 말들을 계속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인격적인 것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기도에 정성을 많이 들이면 응답할 것이다 하는 어떤 암시를 합니다. 혹은 이 무의미한 소리의 반복에 의해서 좀 체면이 올 수도 있고요. 또 몽롱한 쾌감에 몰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성적인 소원이 점점 없어지고 나중에 이제 무아지경에 빠지거나 어떤 접신의 상황에 그 상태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무당이 푸닥거리 할 때, 저 어렸을 때 이제 저 앞집이나 뒷집에서, 저희 집은 이제 믿으니까 안 하는데요. 이렇게 무당 불러서 굿합니다. 예, 덩덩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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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계속 무한 반복합니다. 이제 그거 듣다 보면은 이제 그러면서 무당이 이제 접신을 하게 되고 막 이렇게 그런 말들을 하는 것이죠. 이 신비주의, 합의를 추구한 종교들이 그러한 좀 무의미한 반복적인 곡조들을 많이 이제 따라갑니다. 진언이라고 하는데요. 갈멜산 바알 숭배자들도 그들이 진언을 합니다. 주문처럼 막 진언하면서 막 덩덩덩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접신하려고 합니다. 특정인 곡조를 들으면서 몰입에 빠지는 그런 일들이 이방 종교에 흔히 있어요. 근데 우리 기독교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가끔 있습니다. 막 무아지경에 빠지듯이. 그게 정말 인격적인 기도인가 의심이 되죠. 주기도문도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영화 보시면 드라큘라 나타났을 때 주기도문 막 암송하는 식으로 본 적이 있는데요. 이 주기도문 네 글자에서 가운데 두 글자 기도 빼버리면 뭐가 되죠? 주문이 됩니다. 주기도문을 의미 없이 그냥 주문처럼 막 외우면은 주님이 원하신 기도, 가르쳐주신 기도 아닙니다. 수리수리 마수리하는 이방 종교의 주문과 같은 수준으로 전락해버리는 것이죠. 주님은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인격적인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렇게 비인격적인 중언부언 기도를 하지 말라고 하시죠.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이 중언부언 기도의 배후에는 신의 격분한 어떤 심기를 달래고 호감 얻어서 내 소원을 성취하겠다, 그런 욕망이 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한 것인데, 주님은 욕망과 자기 필요 중심으로 하는 이런 기도에 대해서 또 이렇게 평가하시는데요. 뒤에 보시면 마태복음 6장 31절, 32절, 두 절 이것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인격적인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상황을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세요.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안다면 막 중언부언 막 주문 쏟아내듯이 기계게 하듯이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8절 마지막에, 본문의 8절 마지막에 아시느니라 이 동사가 헬라어 동사 시제로 완료형이라고 합니다. 완료형. 과거에 끝난 행위, 완료된 행위가 현재까지 지속된 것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이 아시는 것이 과거로부터 내 존재, 내 본질, 그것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계속해서 나의 상황과 필요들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막 내가 뭔가 했기 때문에 뭔가 반응이 오고 응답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십니다.
제가 어제 과거 청년부 때 제 다니던 교회 담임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안양에서 이제 중형급 이상 되는 교회를 이제 목회, 제가 이제 그 교회 등록할 때 그분이 이취임식 하면서 담임 목사님으로 이제 목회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교회 떠난 다음에도 교회도 어디 이제 다른 곳에 크게 건축하고 이제 안정적으로 잘 해오다가 교회를 운영하는, 자신이 교회를 운영하는 CEO 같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이제 고민이 되고, 또 이제 나중에 불신자 전도를 이제 하고 싶어 하는데 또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좀 맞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참 회의가 드는 가운데 이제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주셔서 재작년에 이제 사임하셨어요. 그냥 이제 지금 다른 분이 이제 목회하시고 있죠. 네. 그래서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결정 없이 그냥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냥 사임해 버리셨습니다. 그냥 순종해서. 예. 그래서 고향인 부산에 가서 이제 뭐 하나 그러고 그냥 계셨대요. 그냥 이제 하나님 뜻 따라 이제 순종해서 갔는데 뭐 하나 뭐 해야 되나 이러고 있으셨는데, 이제 맨 처음 찾아온 사람이 이제 기독교 안티인 사람이 찾아와서 자기를 만나서 밥 사주고 대화하고 싶다고 찾아왔더래요. 그러니까 페이스북 같은 데 연락해가지고 이제 목사님과 만난 것입니다. 그렇게 한 부산에서 10여 명 불신자들을 만나면서 그들이 질문한 것들을 듣고 답해주고 이제 전도하면서 이렇게 있으셨다고 합니다. 또 이제 다른 면으로 이제 경제적으로 잖아요. 이제 경제적 고민이 돼서 또 집에 있으면서 다음 달은 어떡하나, 어떻게 넘기나 이 고민하고 있는데, 이제 옆에 이제 옆방에 애들이 이제 왁자지껄하게 놀고 있더랍니다. 목사님이 이제 입양을 좀 해서 자녀가 넷인데요. 애들이 초, 중, 고, 대예요. 나이 차가 좀 나가지고 초, 중, 고, 대. 교육비도 참 많이 들어갔는데 이 애들이 그런 걱정 없이 그냥 그 배틀그라운드인가 게임하면서 신나게 놀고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걱정하다가 가가지고 너희들 걱정도 안 되냐 이렇게 막 이제 한마디 하니까, 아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건 아빠가 할 일이잖아요. 이러고 또 놀더래요. 아빠가 걱정할 일이잖아요. 제가 할 일, 우리가 할 일 아니잖아요. 그때 이 목사님 머리를 쾅 때리는 응답이 있었던 거죠. 내가 먹고 살 것, 자녀가 우리 아빠 먹고 살 것 걱정하면서 아빠 우리 어떻게 해요? 어떻게 먹고 살아요? 이러는 것은 우리 애가 나의 자존심, 아버지의 자존심을 구기는 행동 아닌가, 그런 말 아닌가, 아버지 능력이 무시받는 거 아닌가. 근데 하늘 아버지에 대해서도 하나님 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 어떻게 살아요? 이러고 걱정하고 있으면 이것 또한 하나님 아버지의 자존심을 구기는 일이다. 선하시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잘 믿어야지. 그분이 공급하실 거라는 것을 바라봐야지 라고 생각을 바꾸셨다고 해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근심 걱정 안 하시고 이제 내려놓으시고 이제 하셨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급하신 것을 이제 매달 매달 경험하셨습니다. 풍족하진 않지만은 그달 그달 넘기시는 일들, 감당케 하시는 일들을 누리시면서 지금도 전도 사역하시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이제 서울에 와 계시지만 이제 일들을 하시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얘기들을 들으면서 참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바른 기도는 골방 기도입니다. 그 인격적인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들으시고 먼저 아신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는 것이죠. 우리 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기도의 바른 기도의 방법이 골방 기도라고 했는데요. 시작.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골방. 1차적인 의미는 사람이 출입하지 않는 이제 하나님과 나만 독대할 수 있는 물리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장소만 의미하냐? 창고와 같은 골방에 있어도 잡생각에 사로잡혀 있으면은 하나님과 독대할 수 없는 기도자. 시장통이나 광장에 있어도 수많은 방해한 소리들 가운데도 하나님과만 독대한다면은 그런 기도자는 또 골방 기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기도의 골방은 밖에 아니라 본질적으로 우리 안에 있어요. 하나님과 나만이 출입할 수 있는 각자의 마음에 골방이 마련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 골방에서 은밀한 중에 들으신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은밀하게 갚아주신 것입니다. 꼭 소리내서 말로 막 외쳐야지 듣는 것이 아니라 은밀하게 우리 마음을 들으신다는 얘기입니다. 마음의 필요들, 상황들을 아시기 때문에 들으시고 공급하세요. 우리의 마음 골방을 들여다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소원과 갈급함, 연약함을 다 가지고 우리 골방으로 가지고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사랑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골방 기도를 하십시오. 진짜 물리적 공간과 정해진 기도를 통해서 훈련받는 것이 가급적 좋습니다. 정한 시간에 하나님 훈련의 어떤 과정들을 또 가지십시오. 여건이 안 되면 잠깐이라도 이 마음의 골방으로 들어가는 기도 훈련들을 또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바쁘게 사역하시다 말고 새벽이나 늦은 밤 시간을 내셔서 하나님과 독대하는 자리로 나아가셨어요. 거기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 하나님과의 만나는 시간을 통해서 사역하는 힘과 능력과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 아버지가 사람들이 상 주는 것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가 상 주시는 그 시간이 골방의 기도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기도 자체가 뭐냐? 가장 좋으신 하나님을 누리는 상입니다. 가장 복된 시간입니다. 창세기 15장 1절 말씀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너의 방패지, 내가 너의 상급이지, 내가 너의 상이지 라고 만나주셨어요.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상이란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뭔가 듣는 말, 뭐 물질, 뭐 받는 거, 그런 것은 일시적인 거죠. 금방 또 없어집니다. 또 갈급해요. 그래서 또 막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 모르는 사람 막 무한 반복하는 기도 외치고 떼를 쓰고 받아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알고 우리가 아는 진정한 인격적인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는 선하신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골방 기도를 통해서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이길 힘 주시는 그 시간 또 우리가 누리고 이 시간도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